누구는 부지런히 찾습니다. 누구는 Jesus에 대해서 목마르고 갈급해서 부지런히 찾아요. 누구는요, 관심이 없어요. 누구는요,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요, 정말 마음이 쏟아지는 시간이에요. 마음을 쏟아내야 하는 시간이에요. 그냥 앉아서 잔소리 듣는 시간이 아니라, 목사님 설교 듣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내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마음을 쏟아내야 돼요. 이 예배에 나의 중심을 쏟아내셔야 돼요. 주님 어디 계십니까? 주님, 이 예배 가운데 어디 계시나요? 저를 만나주세요. 저를 만나주세요. 응? 제가 이 시간 주님을 만나지 않으면은 저는 못 견딥니다. 저는 주님을 만나야 되겠습니다. 주님을 만나주세요. 여러분, 이것이 벌써 예배예요. 이 마음이 벌써 예배예요. 응? 마음부터가 벌써 예배가 되어져야 돼요. 여러분, 하늘의 상급이 여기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응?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응? 그러면 마음을 다하고 계시나요? 뜻을 다하고 계시나요? 힘을 다하고 계시나요? 목숨을 다하고 계시나요? 우리 다 하나님을 사랑해요. 응? 근데 다, 다 하면서 사랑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두 마음을 품고 사랑하시나요? 응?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Jesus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